아무튼 그렇게 보여지고요. 아, 그 다음에 어, 세방리버하이빌, 어, 얘도 어, 보면은 뭐 대충 뭐 한 이억대, 삼억대 정도로 보여지네요. 그죠? 어, 얘도 지금 요거야. 어, 지금 요거야. 그죠? 어, 작도를 하면 일단 여기까지 하락이 열려 있어. 그죠? 어, 대충 뭐 요 정도 되고, 어, 이거를 이제 지지를 해줘야 되겠죠. 예. 미친 척하고 또 올라가면은 여기까지. 어, 이게 뭐 한 십이억 정도 되네. 십이억 한 뭐 한 몇천 정도? 어, 이거 찍으면 더, 더, 더 크게 떨어지지. 어. 아무튼 그렇다. 아, 그래서 자신 있는 분들은 사시면 되고, 또 자신 없는 분들은 이제 팔고 나오시는 거고. 예.